Greetings 엠엠에이 Jobbers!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계 십격자랄 티알티 UFC Reaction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정찬성 선수에게 가장 힘들 수 있는 상대 네 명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이 네 명의 선수들 빼고는 정찬성 선수가 다 이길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정찬성 선수가 월클이란 겁니다. 여러분, 한국에서 정찬성 선수에 비빌 만한 클래스를 가졌던 선수가 나온 적이 단 한 번이라도 있습니까? 없습니다. 정찬성 선수는 동물적인 격투 센스, 역대급 카운터 실력, 타격, 레슬링, 주짓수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실력, 진정한 천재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정찬성 선수에게도 어려운 상대가 네 명이 있습니다. 자, 이 사인방이 누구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알람 덤.
알람 설정까지.
알람 설정까지.
자, 이 사인방이 누구냐? 맥스 할로웨이, 브라이언 오르테가, 야이르 로드리게스, 조시 에밋입니다. 마치 알지? 우리 정찬성 선수가 야이르 경기는 일 초 남기고 다 이긴 경기거든? 네, 압니다. 그 당시 때 판정단도 그렇고 많은 선수들이 정찬성 선수가 판정으로 갔었으면 이겼는 경기다 라고 평가했던 거 알고 있습니다. 야, 티알티! 야이르는 우리가 우리 저, 코리안 좀비 정찬성 선수께서 개박살낸 프랭키 에드가한테도 개박살 났다고! 지금 당신이 이렇게 생각했다? 당신은 심각한 엠엠에이 jobber입니다. 정찬성 선수는 타격가고 에드가는 레슬러입니다. 상성상 완전 다릅니다. 마치 알지? 우리 정찬성 형님께서 야이르전에서 유타에서도 훨씬 앞섰다고! 네, 압니다. 자, 근데 유타에서만 앞섰다고 경기를 이겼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일, 이, 삼 라운드는 야이르가 이겼고 사, 오 라운드는 정찬성 선수가 이겼다고 봤습니다. 경기를 보면 야이르가 정찬성 선수의 거의 모든 공격에 카운터를 칩니다. 정찬성 선수가 잽을 칠 때 야이르가 카운터로 카프 킥 쳐서 밸런스 무너뜨리고, 정찬성 선수가 카프 킥 찰 때 야이르가 본인 잽으로 카운터 치고, 정찬성 선수가 거리를 좁히면 헤드 무브먼트 사용해가면서 피하면서 스피닝 엘보로 카운터 치고, 정찬성 선수가 거리를 좁히려고 들어오면 프론트 킥으로 밀어내고, 정찬성 선수가 거리를 좁히지 못할 땐 body kick을 차고, 이게 일, 이, 삼 라운드의 경기 양상이었고 사, 오 라운드부터는 야이르가 단기 통보로 싸워서 체력에서 밀려서 근소하게 졌습니다. 그래서 전 라이브로 봤을 때도 야이르가 유리하다고 봤었고 세계 십격자랄이 된 지금 다시 보면 야이르가 삼 대 이로 확실하게 이겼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야이르가 정찬성 선수를 일 초 남기고 케이오시키지 않았습니까? 자, 이걸 보고 사람들이 야이르 뽀록이라고 하는데 이건 정말 말도 안 됩니다. 만약 정찬성 선수가 반대로 일 초를 남기고 케이오로 이겼었더라면 경기 끝나기 일 초 남을 때까지 정찬성 선수가 보여줬던 집중력, 그로 인한 경이로운 케이오승, 코리안 좀비, 그를 상대로는 단 일 초도 긴장감을 늦출 수 없다. 긴장을 일 초라도 늦춘 순간 뭐다? 뭐긴 뭐야, 케이오다 이 말이야. 와파!
야이르전 케이오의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정찬성 선수가 너무 조심성 없이 들어갔었고, 둘째로 그 빈틈을 야이르가 완벽하게 노렸습니다. 절대 뽀록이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자, 여기까지가 일 차전에 대한 제 생각이고 이 차전을 붙게 된다면 전 야이르가 더 압도적으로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왜 이렇게 생각하느냐? 정찬성 선수가 야이르 일 차전 때랑 지금이랑 스타일이 정말 많이 바뀌셨습니다. 일 차전 당시에는 본인이 먼저 선제 공격하는 모습도 있었고 야이르한테 카운터를 치려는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먼저 들어가면서 야이르에게 몇 방씩 맞추는 그런 모습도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정찬성 선수가 선제 공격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팔십 퍼센트가 카운터입니다. 스타일이 바뀐 이후로 모이카노, 에드가, 오르테가전을 보면 경기 내내 거의 옥타곤 중앙을 점유하면서 상대가 들어오기만을 기다리는 그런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 스타일이 야이르의 입장에선 정말 상대하기가 쉽습니다. 왜냐면 야이르는 킥 공격거리에서 싸우고 정찬성 선수는 펀치거리에서 싸우기 때문입니다. 일 차전에서는 정찬성 선수가 야이르의 킥 공격 거리를 뚫고 먼저 들어가셔서 공격하는 그림도 있었지만 지금처럼 가만히 서서 상대가 들어오기만을 기다리면서 카운터만 치려는 스타일로는 야이르의 킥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다가 에라 모르겠다 하고 막 들어가다가 스피닝 엘보 이런 카운터에 맞고 케이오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야이르가 정찬성 선수와 다시 붙게 된다면 케이오로 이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정찬성 선수가 야이르 일 차전 이후로 내구력이 더 깎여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차전에서 야이르의 킥 엘보 공격을 오랫동안 버티지 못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르테가는 왜 어렵다고 보느냐? 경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쉽게도 정찬성 선수가 오르테가한테 타격이면 타격, 레슬링이면 레슬링 모두 졌습니다. 정찬성 선수가 그래도 오르테가 앞에서 내세울 수 있는 게 카운터 타격이었는데 그걸 오르테가가 사우스포 스탠스에서 철저하게 아웃파이팅을 하면서 정찬성 선수의 모든 카운터가 봉쇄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오르테가가 압도적으로 이기게 됐습니다. 근데 오르테가는 극강의 주짓대로라서 정찬성 선수가 오펜스 레슬링을 사용할 수도 없고 결국 오르테가를 상대로는 타격으로 승부를 봐야 되는데 지금의 카운터에만 집중된 정찬성 선수의 타격으로는 오르테가를 이기기 힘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찬성 선수가 타격에서 선제 공격 능력을 많이 업그레이드 하시면 오르테가를 이길 수도 있겠죠. 자, 그럼 할로웨이는 왜 어렵다고 보느냐? 자, 이거는 제가 과거에도 영상에서 말했던 부분이지만 정찬성 선수는 가드나 parry가 전혀 없습니다. 거의 모두 헤드 무브먼트로만 피하십니다. 근데 그러면 할로웨이 같은 볼륨 펀처를 상대로는 정말 위험합니다. 오르테가나 야이르 같은 선수들은 단타성 선수라서 한 방 한 방씩만 때립니다. 그래서 헤드 무브먼트로 피하는 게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근데 할로웨이처럼 미친듯이 펀치를 쏟아내면, 특히 할로웨이가 페더급에서 복싱만 놓고 보면 거의 원탑이기 때문에 정찬성 선수가 카운터를 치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찬성 선수가 케이터처럼 할로웨이한테 속수무책으로 엄청나게 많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할로웨이가 가장 위험한 상대입니다. 왜냐면 할로웨이는 상대를 한 방에 보내는 선수가 아니라 상대가 죽을 때까지 패는 그런 선수입니다. 그래서 정찬성 선수가 할로웨이에게 지게 된다면 뇌의 데미지가 엄청나게 많이 쌓이고 맷집이 정말 많이 주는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시 에밋은 왜 어렵다고 보느냐? 조시 에밋이 현 페더급에서 빠따가 제일 셉니다. 현재는 제레미 스티븐스가 라이트급으로 올라가면서 지금은 조시 에밋이 독보적인 빠따 원탑입니다. 자, 빠따만 세다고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조시 에밋은 타격 스킬, 스피드, 체력 모두 다 엄청납니다. 물론 정찬성 선수가 카운터로 조시 에밋을 케이오시키는 장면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정찬성 선수가 가드나 parry가 없으시기 때문에 조시 에밋 같은 핵빠따를 상대로는 진짜 위험합니다. 진짜 조시 에밋은 한 대만 제대로 맞아도 떡실신입니다. 특히 정찬성 선수가 현재 내구력이 좀 깎여 있을 수도 있는 상황이라서 조시 에밋 같은 진짜 진정한 핵빠따는 정말 정말 위험한 상대입니다. 자, 그래서 정찬성 선수가 페더급에서 어려울 수도 있는 네 명의 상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네 명의 선수를 절대 정찬성 선수가 못 이긴다는 게 아닙니다. 다만 진짜 많이 어려울 거란 겁니다. 하지만 정찬성 선수의 특징이 뭡니까? 사람들이 질 거라고 할 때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경이로운 경기력으로 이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찬성 선수는 이번 댄 이게 경기에서도 역대급 경기력, 역대급 컨디션으로 한국의 매운맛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정찬성 선수가 댄 이게를 케이오로 잡고 다음 선수까지 케이오로 잡게 된다면 정말 타이틀전 쌉 가능입니다. 우리 레전더리 폴리시 파워 얀님께서도 정찬성 선수가 챔피언 될 수 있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Do you think that Korean Zombie can still become the champion?
Of course, he have to believe in this. He need to, you know, find. Uh, he need to think what goes wrong in the fight, find the, you know, answer, change these things, believing in himself, and that's it. You know, keep going, never surrender. And in the future, he can be a champion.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But you are good.
Legendary Polish Power.
Korean power also. <laughs>